훨씬 더 와닿죠. 확인이라는 표현보다. 그렇죠. 그래서 이제 판정이라는 표현이, 판정이라 하니까 왠지 무슨 유에프씨 이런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? 뭐 심판 이런 생각이 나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은 것 같은데 확인이라고 쓰고 판정이라 읽으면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헷갈리는 것이 있으면 외워놓으면 딱 좋거든요. 이거, 이거 공증이랑 헷갈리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암기법을 혼자서 해보는데 갑자기 차근차근 생각나는 게 아니라 막 썼는데 불현듯 막 이렇게 막 동그라미 쳐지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처음에 이것만 친일, 막 이거, 이것만 생각나서 남은 걸 보니까 헌명? 뭐 합특 뭐 이렇게 하다가 이게 보이는 거예요. 하, 이걸 넣을까 말까, 이건 넣을까 말까. 괜히 이상한 사람으로 몰리지 않을까. 근데 이것만큼 강력한 게 없더라고. 그래서 모르겠다. <laughs> 그래서 학생, 일단 그래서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학교 가면 나를 잊어달라고 해야 되겠다. <laughs> 라는 생각했습니다. 보면 민준호 아니에요. 저는 예, 민준합니다. 그래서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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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일 민준하 당장 교도소 등록행 이렇게 배우시면 돼요. 써놓고, 써놓고, 써놓고 이제 채우면 됩니다.